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첫사랑을 했습니다. 다행히 아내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예, 너무나도 행복하고 매일매일 이 꽃길을 걷는 것 같은 그런 이 느낌이었는데요. 참고로 지금이 더 행복합니다. 한참을 그렇게 행복하게 지냈는데 이 어느 날 예배 전에 이 한 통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불길했어요. 문자에는 오빠, 우리 그냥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요. 이별 문자였습니다. 한참 울어, 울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께서 저를 보셨을 때 아, 이 사람이 은혜를 많이 받았나 할 정도로 <laughs> 많이 울었었는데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그날 다른 남자에게 고백을 받았고 그 남자에게 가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지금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 그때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슬펐습니다. 그런데 나를 배신하는 사람이 누구보다 나를 내가 아끼고 이 사랑했던 사람이라면 아마 그 마음은 더 많이 찢어지고 아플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그랬습니다. 이 십삼 절은 예수님께 있어서 어떻게 보면 눈물의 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의 죽음도 모르고 한자리하고 싶어서 이 분열하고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담고 있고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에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은 자신의 수제자 베드로가 이 자신을 세 번 부인할 것에 대해서 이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시작하시면서 이 주님의 사랑을 이 제자들의 마음 깊숙이 이 못 박으시면서 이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제자들, 이 배신하는 제자들까지도 끝까지 사랑하시고 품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자신을 배신했던 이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초점을 맞춰서 배신자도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 배신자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또 가룟 유다와 같이 매 순간 예수님을 배신하는 연약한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신지 함께 말씀을 통해 그 사랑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배신자 유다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괴로워하시는 사랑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심히 괴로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 괴로워하신 이유가 자기가 십자가 위에서 이 죽을 것을 아시고 괴로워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팔자 곧 이 가룟 유다의 죄가 어떠한지 또 그 가룟 유다의 결말이 어떠, 어떻게 될 것인지 아시기에 비록 자신을 배신하고 죽음으로 팔아넘긴 제자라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그 제자를 보시면서 그 가룟 유다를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고 괴로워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부모도 자식이 사망의 길, 어둠의 길로 가는 건데, 가는데 이 기뻐할 부모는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 이 자녀를 바라봤을 때 눈물로 가슴 치는 것이 아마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님 역시 우리가 잘못된 길로 향해 할 때 이 가슴 아프시고 괴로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길, 이 죄악의 길을 향하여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누구보다 괴로워하시며 심히 통곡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 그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심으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아프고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악의 길을 떠나서 오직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배신자 유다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사랑이십니다. 두 번째, 배신자 유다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사랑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떡을 적셔주는 자가 나를 팔 자다라고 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떡을 이 가룟 유다에게 주셨는데요. 이 가룟 유다 빼고 아무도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무슨 연유로 이, 이 일을 행하시고 계신 것일까요? 아마 가룟 유다에게 신호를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너를 파멸의 자리를 이끄는 죄악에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이 배반할 마음을 품고 있는 가룟 유다에게 떡을 주시면서 이 돌아올 것을 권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룟 유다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이 자신과 함께 삼 년 동안 생활했던 가룟 유다가 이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고 이 계속해서 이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본문뿐만 아니라 여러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만 알아들을 수 있는 신호로 이 가룟 유다를 돌아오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들은 한 선교사님의 말씀인데요. 본문과 다른 어떤 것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이 한 문장의 이 선교사님의 말씀이 제 마음을 크게 감동하였고 그날 하염없이 이 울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선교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계속해서 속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가룟 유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이 제 모습과도 똑같이 닮아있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은 한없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다가 또 어느 날은 그 주님을 떠난 가룟 유다처럼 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이 죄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너무나도 가슴이 이 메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또 속아주시고 또 사랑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봐주세요. 그러면 다음부터 다시는 안 그럴게요. 예수님께서는 또 그럴 것을 아시면서 속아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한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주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우리가 이 가룟 유다와 같이 죄악의 자리에 있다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신호를 기억하시고 우리가 죄악의 자리에서 돌이켜 이 주님의 사랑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배신자 유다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배신자도 아끼시는 사랑입니다. 배신자도 아끼시는 사랑. 우리 이십팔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아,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내가 떡을 주는 자가 팔자라고 말씀하시고 그 떡을 가룟 유다에게 주셨는데 신기하게 다른 어떤 제자도 예수님을 팔자가 누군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많은 주석도 찾아보고 개인적으로도 이 묵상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이 마음이 예수님께서 이 다른 제자에게 모르게 하신 것이 아닐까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반하지만 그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 아마 이 말씀 가운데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배신자까지도 아끼시는 사랑입니다. 비록 우리가 연약하고 죄를 짓는다고 하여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돌아오는 모든 영혼들을 주님의 넓은 품으로 품어주시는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의인이고 나 한 사람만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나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를 지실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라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이 품으신, 사랑을 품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 역시 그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삼십사 절에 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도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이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하나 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이 믿음의 귀한 여정 걸어가실 때 그 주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의 심령을 다스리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